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로마서 2장 25절부터 29절까지 교독합니다. 로마서 2장 25절부터 29절까지 교독합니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오늘 오후에는 참 유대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 주시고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 함께 하시고 도우셔서 아주 듣고 깨달으며 깨달은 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율법 문제를 다루고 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유대인들의 할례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7장에 보면 유대인의 할례 기원에 대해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나이 99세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이 있었죠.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것을 요구하셨습니다. 그 뒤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지침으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이 있었습니다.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너의 후손이 저 하늘의 별만큼이나 저 바다의 모래알만큼이나 저 땅의 티끌만큼이나 창대하리라. 그리고 나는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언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언약에 대한 표징으로서 아브라함에게 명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할례였습니다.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난지 8일 만에 포피를 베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라고 하는 표시로 유대인들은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이 할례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이 도에 지나쳐버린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할례가 마치 하나의 미신처럼 간주되었습니다. 누구든지 할례를 받기만 하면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든지 간에 무조건 의롭다함을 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으로 생각을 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생각이고 잘못된 착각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사도 바울이 육신의 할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한마디로 알맹이가 없는 껍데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용이 빠져버린 형식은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25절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 육신의 할례가 의미가 있지만 도둑질하고 간음을 행하고 신전의 물건을 훔쳐서 팔아 우상 숭배를 조장하는 한 그 할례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과 다를 바가 뭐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부부가 됐습니다. 그러면 손가락에 결혼 반지를 끼죠. 이 결혼 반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변하지 말고 끝까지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는 삶을 살자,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손가락에 반지를 끼고 다니면서 마음속에는 온갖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자기 남편, 자기 아내 이외에 다른 남자, 다른 여자와 계속 만나고 놀아난다면 그 반지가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할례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의미로 할례를 행하였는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고 율법을 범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육신의 할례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26절에서 똑같은 내용을 이번에는 거꾸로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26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하였습니다. 육신적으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율법의 제도를 지키면 그것이 바로 할례 받은 사람처럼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육체적으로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율법의 제도를 지켰느냐 지키지 아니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디 그것뿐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27절에서 무엇이라고 하는가 하면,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하였습니다. 또한이라고 했습니다. 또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있다고 했습니까? 이방인이 유대인을 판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앞에 있는 말씀에 보면 유대인이 이방인을 판단하는 자리에 놓여 있었습니다. 스스로 교만해서 이 이방인을 판단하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 오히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 앞에서 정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니까 율법 조문이라고 하는 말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은 마음에 새긴 법밖에 없었습니다. 눈에 보이지를 않고 양심의 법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형태가 있는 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글로 쓴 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율법대로 살지 못하면 오히려 비록 율법이 없고 할례가 없지만 율법을 온전히 지킨 이방인들 앞에서 정죄를 받아 마땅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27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여기에 보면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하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내 힘으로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는 원래 태어나면서도 죄인이고 불완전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인데 이 율법을 100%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방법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율법을 온전히 지키신 그분과 연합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하고 우리가 떡과 잔을 마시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주님과 연합한다고 할 때, 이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같이 못 박혀 죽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는 같이 부활하여 새 생명으로 살아났다, 이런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모셨을 때 예수님도 우리 안에 모셔드린 거예요. 그것이 그분과 연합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연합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것이 바로 다 이루었다. 모든 율법의 요구를 다 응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었고 율법을 다 이루었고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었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실 그때 여러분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습니까? 그때 구경만 하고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들도 바로 그 자리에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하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바로 우리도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나의 옛사람이 온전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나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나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수님과 연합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 이것 말고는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킬 방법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할례받은 사람처럼 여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장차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 우리가 오히려 유대인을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을 받게 되었다고 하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러면 참 유대인은 누구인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28절로 29절 상반절까지 해서 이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참 유대인은 겉모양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어떤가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28절에서 진짜 유대인이 아닌 사람이 누구인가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28절 말씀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겉모양이 유대인이라고 해서 다 참 유대인이냐? 유대인의 핏줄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서 다 참 유대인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몸에 할례 흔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영적인 견지에서도 참 할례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 이런 거예요. 아브라함의 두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 다 아브라함의 <clears throat> 직접 혈통을 가진 아들 아니겠어요? 두 사람이 또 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삭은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마엘은 13살 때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두 사람이 다 약속의 자녀가 되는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두 사람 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의 자손은 아람 민족이 되었습니다. 대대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육신의 자녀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삭의 두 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삭에게 쌍둥이 아들이 있었습니다. 한 아들은 에서요, 또 한 아들은 야곱입니다. 에서가 형이었습니다. 두 사람 다 분명히 한 아버지 한 어머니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두 사람이 다 약속의 자녀인가 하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에서의 후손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에돔의 조상이 되어서 그 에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진 않잖아요. 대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백성이 되고 만 것입니다. 겉모양이 유대인이라고 해서 다 유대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다 그것이 참 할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짜 유대인이 누구냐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29절 상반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 진짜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예레미야 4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하였습니다. 스스로 할례를 행하되 피부 가죽을 베는 것이 아니고 마음 가죽을 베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더러운 마음, 죄악된 마음을 다 씻어버리고 정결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새롭게 변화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진짜 참 유대인이 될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29절 하반절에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 줍니다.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하였습니다.
참 유대인이 되는 길은 영에 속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율법 조문에 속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고린도후서 3장 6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율법 조문에 속한 사람은 율법에 있는 모든 것을 자기 혼자 힘으로 다 지켜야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것이 가능하냐는 겁니다. 불가능하죠. 결국은 실수하고 쓰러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율법 조문에 속한 사람은 자기가 넘어질 때 감싸줄 사람도 없고 위로해 줄 사람도 없어요. 용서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율법 조문에 속한 사람은 이와 같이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뭐라고 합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나 영에 속한 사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영은 살리는 것이라고 말을 했어요. 물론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나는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속에는 언제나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면서 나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때로 쓰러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라도 우리에게는 의로운 대언자가 계시는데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나를 위하여 높고 높은 보좌를 내놓으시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예수님, 나를 위하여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도 나를 결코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내 곁에 계시면서 나의 손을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 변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의 두 손을 하나님 앞에 높이 들어 주실 것입니다. 영에 속한 사람은 이 사실을 알고 믿기 때문에 늘 감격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확신에 찬 외침을 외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와 같은 확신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영에 속한 사람이고, 그러한 사람들은 성령님을 모시고 계신 사람이고, 항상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결코 넘어지지 않고 소망 중에 힘을 내서 언제든지 주님의 뜻에 따르려고 하는 힘쓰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29절 가장 끝부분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유대인들은 할례를 자랑했습니다. 율법을 자랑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과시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기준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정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것이 무슨 쓸데가 있느냐는 거예요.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셔야 그것이 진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찬이 어디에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까? 참된 유대인이 되려면 그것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의를 아무리 내가 스스로 내세워도 결코 참 유대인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더럽고 추한 누더기 같은 의를 가지고는 진짜 유대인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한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해 주신 그 의, 복음에 나타난 그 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힘입을 수 있는 그 의만이 우리를 참된 유대인이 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육적인 할례를 자랑했습니다. 육체의 할례를 받기만 하면 모든 사람이 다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속에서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착각인가를 여지없이 깨우쳐 주었습니다. 첫째로 율법에 순종하지 않는 육신적인 할례 그 자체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참된 유대인이 누구인가 하면 육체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또 세 번째로 참된 유대인이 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하면 사람에게서가 아니고 그것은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믿고 힘입는 길밖에는 없다고 하였습니다. 참된 할례는 마음에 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나올 때도 우리의 겉모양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진실된 마음, 속 중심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자랑했던 육신적인 것들은 모두 다 떨쳐버리고 바울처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만 힘있게 의지하는 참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